승용차로 왔다 갔다 하면서 농사 짓다가 도저히 안 돼서 더블캡 아무를 한 대 샀는데요. 중고입니다. 중고 2000년식 봉고 3 1톤 더블캡인데요. 이거 20만 5천 킬로, 20만 5천 킬로 뛰었어요. 상당히 많이 뛴 거예요. 20만 5천 킬로 뛰는데 운전석 내부고 뒷칸 내부인데요. 그래도 뭐 2000년 10년 된 차치고 양호한 편이에요. 양호한 편인데 5단짜리고 전진 5단 있고 후진인데 좀 차가 잘 안 나가고 차체가 높아서 130까지 3000이면 120, RPM 3000이면 120 정도 나가는데 적재하면 좀 낡았어요. 적재하면 좀 낡았는데 청주에서 중고차 하는 분, 아는 분이 있어서 이거 10년 된 차 20만 킬로 뛰는 거, 요거 싸게 샀어요. 470만원 주고 샀는데 요 공구통은 다른 분한테서 샀고, 바퀴 달린 공구통 이것도 막 새거 사면 40만원 넘어간다는데 저는 좀 아는 분이 버린다고 그러는 거 헐값에 샀어요. 사가지고 장착해뒀고 공구통 상당히 넓어요. 요쪽 열쇠는 고장났고 요쪽 열쇠 자물쇠 따로 만들어서 쓰고 있는데 굉장히 넓어요. 널찍하게 해서 비와도 뭐 안전하게 공구들 넣어 가지고 다니고.